음악 사랑하는 남성 여러분, 예전에는 아침마다 이불을 걷어낼 정도로 단단히 솟아오르던 힘이 지금은 흔적조차 없이 사라졌습니까? 그렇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꺾여버린 정력과 죽어버린 발기력은 사실 당신 몸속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에서 삼십 년 넘게 남성들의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게 도와온 비뇨기과 전문의 김서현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저를 찾아와 묻습니다. 원장님, 아침에 전혀 서질 않는데 이제 끝난 건가요? 아침 텐트가 사라졌다는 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과 뇌로 가는 혈관 역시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이지요. 이 신호를 무시한다면 심근경색, 뇌졸중, 심하면 돌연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단 두 가지 재료만 있으면 죽은 발기력을 이십 대처럼 되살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것은 바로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이, 마늘이요? 참기름이요? 하며 의심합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마늘 속 알리신과 참기름 속 리놀렌산이 만나면 막힌 혈관을 청소하고 죽은 음경을 다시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강력한 천연 비아그라로 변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팔십이 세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절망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이미 끝난 줄 알았습니다. 밤마다 아내에게 망신만 당했거든요. 제가 마늘과 참기름 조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단 일주일 후 그는 다시 아침마다 스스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믿을 수 없다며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것은 허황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수십 년의 임상과 최신 의학 연구가 뒷받침하는 실제 효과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값비싼 약이나 수술 없이도 아내 앞에서 당당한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마늘에 참기름을 더하면 죽었던 발기력이 되살아납니다. 혈관 탄력은 최대 사십 퍼센트 개선되고 남성 호르몬은 평균 이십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단 십 분만 집중하십시오. 이십 대 시절의 활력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몇 달 전 예순두 살의 한 남성분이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평생 교직에 몸담으시다가 정년 퇴임하신 아주 성실하고 반듯한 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을 이선우 선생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선우 선생님은 평생 학생들 앞에서 당당하고 권위 있는 모습으로 살아오셨지만 제 앞에서는 고개조차 제대로 들지 못하셨습니다.
얼굴에는 깊은 패배감과 수치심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원장님, 퇴임한 지 이제 겨우 일 년이 지났는데 몸은 벌써 팔십 세 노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의 사연은 안타까웠습니다. 아내와 함께 편안한 노후를 보내려 했지만 시작부터 삐걱거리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아침마다 찾아오는 무기력함이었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 늘 활기찼던 아침이 이제는 어떤 생명의 신호도 없이 텅 빈 느낌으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아침의 무기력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부 관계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되었고 평생의 동반자였던 아내와의 사이도 점점 서먹해졌습니다. 아내는 건강을 걱정했지만 이선우 선생님은 그것을 자신을 더 이상 남자로 보지 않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여 더욱 위축되었습니다. 좋다는 영양제를 다 챙겨 먹고 값비싼 발기 유도제까지 처방받아 복용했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약을 먹으면 억지로 기능은 했으나 두통과 얼굴이 붉어지는 부작용이 심해 아내가 오히려 더 걱정하며 잠자리를 피하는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그를 가장 절망하게 한 것은 아내의 한마디였습니다. 어느 날 큰 용기를 내어 약을 먹고 아내에게 다가갔을 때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 남편을 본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그렇게까지 무리하지 마세요. 난 당신 건강이 더 걱정돼요. 그 따뜻한 배려가 이선우 선생님에게는 사형 선고처럼 들렸습니다. 나는 이제 아내에게 남자가 아니라 그저 걱정거리일 뿐인 늙은이가 되었구나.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십니까? 혹시 당신도 비슷한 경험으로 가슴앓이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수많은 남성들이 이처럼 잘못된 방법에 의존하다 더 깊은 수렁에 빠지고 맙니다. 약에 의존하는 것은 불타는 집에서 불은 끄지 않고 연기만 잠시 쫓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결국 집 전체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선우 선생님의 진짜 문제는 기능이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서 썩어가고 있던 혈관과 호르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아주 가까운 부엌 안에 있었습니다. 곧 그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이선우 선생님 같은 환자를 만날 때마다 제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의사로서 약을 처방해 줄 수는 있었지만 그것이 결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약은 잠시 증상만 가려줄 뿐 병든 혈관과 고갈된 호르몬을 되살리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의존성을 키우고 부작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더 근본적이고 안전한 해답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몇 년 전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국제혈관학회에서 제 의사 인생을 바꿀 만한 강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심장혈관 전문의이자 영양의학 권위자인 로버트 슈나이더 박사의 발표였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약물 대신 음식으로 심혈관 환자들을 치료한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강연 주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음경은 심장의 거울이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신 혈관 질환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남성의 음경은 단순한 생식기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혈관 건강을 보여주는 가장 민감한 지표입니다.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너무 오랫동안 남성의 그곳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슈나이더 박사는 훨씬 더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음경의 작은 혈관을 살리는 것이 곧 심장과 뇌의 큰 혈관을 지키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강연이 끝난 뒤 저는 박사를 찾아가 물었습니다. 박사님, 그렇다면 약물 외에 이 가늘고 병든 혈관을 되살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제약회사가 가장 싫어하는 대답이 될 겁니다. 해답은 약국이 아니라 당신의 부엌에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 식탁에 매일 오르는 하얀 채소, 바로 마늘이죠. 그는 마늘 속 알리신이 강력한 혈관 확장작용을 하지만 대부분 위산에 의해 파괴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만약 누군가 알리신을 위산에 파괴되지 않고 장까지 안전하게 운반하는 방법을 찾아낸다면 그것은 혈관 건강의 혁명이 될 겁니다. 그의 말은 제게 숙제이자 희망이 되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저는 수많은 논문과 연구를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해답을 찾았습니다. 바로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 식재료, 참기름이었습니다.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이야말로 병든 혈관을 되살리고 남성 활력을 되찾는 가장 완벽한 한 쌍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비밀을 모두 공개하려 합니다. 잠시 후 여러분의 부엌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약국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왜 하필 마늘과 참기름일까요? 이제부터 그 원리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있어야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수도관처럼 생각해 보십시오. 젊을 때는 수도관이 깨끗하고 넓어 피가 잘 흘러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기름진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쌓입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슬듯이요.
특히 음경 해면체로 가는 혈관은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혈관 중 하나입니다. 머리카락보다 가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노폐물이 쌓여도 제일 먼저 막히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혈류가 차단되면 당연히 단단히 부풀어 오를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발기 문제의 핵심 원인, 혈류 장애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는 이 막힌 수도관을 뚫어주는 고마운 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넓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늘을 으깨면 생기는 알리신이 산화질소 생성을 폭발적으로 늘려줍니다. 그래서 마늘은 막힌 혈관을 뚫는 가장 강력한 천연 도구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꾸준히 마늘을 먹은 사람들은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압이 안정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알리신이 위산에 약하다는 점입니다. 위에 들어가면 대부분 파괴되어 효과가 줄어듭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라도 적진에 도착하기 전에 부서지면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 참기름이 구원투수로 등장합니다. 특히 저온 압착 생참기름은 고소한 지방 성분이 알리신을 위산으로부터 보호하는 튼튼한 방패가 됩니다. 기름 코팅이 알리신을 지켜주어 장까지 안전하게 운반하고 흡수되게 합니다. 즉, 참기름은 알리신을 목적지까지 수송하는 장갑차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마늘 혼자서는 절반의 성공에 그칩니다. 마늘과 참기름이 만나야 비로소 백 퍼센트 완벽한 혈관 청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참기름은 단순히 보호막이 아니라 그 자체로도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숨겨진 비밀을 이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마늘의 알리신이 혈관을 청소하고 참기름이 그 알리신을 위산으로부터 보호해 장까지 안전하게 운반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참기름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참기름은 단순히 방패가 아니라 스스로도 강력한 무기입니다. 남성 활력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테스토스테론, 즉 남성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줄어듭니다. 성욕이 감퇴하고 발기력이 떨어지고 무기력해지는 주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혈관이 깨끗해져도 연료가 부족하면 자동차가 달리지 못하듯 호르몬이 부족하면 활력이 되살아날 수 없습니다. 놀랍게도 참기름 속에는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는 핵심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첫째, 아연입니다. 아연은 정자 생성과 남성 호르몬 합성에 필수적이라 남성 미네랄로 불립니다. 둘째, 비타민 E입니다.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E는 호르몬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셋째, 리그난이라는 성분입니다. 리그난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림이 이제 완성됩니다. 마늘이 막힌 혈관이라는 길을 뚫어준다면 참기름은 그 길 위를 달릴 최고급 연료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길만 있고 차가 없으면 소용없고 차만 있고 길이 막혀도 무용지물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야만 젊은 시절의 활력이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 조합을 기적의 짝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이 기적의 조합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에게 검증된 세 가지 황금 비법, 마늘 활력 레시피입니다. 먼저 꼭 기억할 원칙이 있습니다. 마늘을 다지거나 으깨고 나서 약 십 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키면 알리신이 가장 많이 활성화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단 이십 분의 기다림이 혈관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법, 아침에 기적 한 스푼. 아침 식사 직후 다져서 십 분간 둔 생마늘 한 큰술과 저온 압착 생참기름 한 큰술을 그릇에 섞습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삼키십시오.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위장에 무리가 없습니다. 이 한 스푼이 밤새 잠들어 있던 혈관과 호르몬을 깨우는 강력한 모닝콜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비법, 속 편한 저녁의 위로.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알맞습니다. 밥을 지을 때 통마늘 네다섯 쪽을 올려 함께 찌면 부드럽게 익습니다. 이렇게 익힌 마늘을 밥과 함께 그릇에 담아 으깨고 참기름 한 큰술, 간장 약간을 넣어 비벼 드십시오. 저녁 식사에 드시면 위에 부담이 적고 밤새 혈액순환을 도와 다음날 아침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비법, 평생 쓰는 만능 활력장. 매번 챙겨 먹기 힘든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다진 마늘 다섯 큰술, 된장 세 큰술, 참기름 세 큰술, 꿀 한 큰술을 준비해 깨끗한 유리병에 넣고 섞습니다. 냉장 보관 후 매 끼니 반 숟가락씩 밥에 비벼 먹거나 쌈장처럼 채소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맛도 좋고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달라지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비법 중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골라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욕심을 내지 마십시오. 어떤 환자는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 하루 세 번씩 마늘을 먹다 속이 쓰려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하루 한 번, 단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우리 몸은 많은 양을 한 번에 받는 것보다 적은 양을 꾸준히 공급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마늘과 참기름을 실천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치명적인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당신의 건강과 직결되므로 놓치지 마십시오. 둘째, 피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심혈관 질환으로 인해 아스피린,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같은 항응고제, 즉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절대로 임의로 이 방법을 시작하지 마십시오. 마늘 역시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과 함께 복용하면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멎지 않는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큰 수술이나 내시경, 치과 시술을 앞둔 분들은 최소 이 주 전에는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한 후 결정하십시오. 셋째, 위장 상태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평소 위가 약하거나 활동성 위궤양, 심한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생마늘을 피하고 앞서 말씀드린 두 번째 비법처럼 밥에 찐 마늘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에도 처음에는 아주 적은 양, 마늘 한두 쪽부터 시작해 위가 괜찮은지 신호를 확인하며 점차 늘려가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공복에는 드시지 말고 반드시 식사 후에 드셔야 합니다. 넷째, 재료 선택이 중요합니다. 모든 마늘과 참기름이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알이 단단하고 상처 없는 국산 생마늘, 특히 의성이나 남해산 마늘처럼 알리신 함량이 높은 품종이 좋습니다. 흑마늘은 어떠냐고 자주 물어보시는데 흑마늘은 숙성 과정에서 알리신이 다른 물질로 변하기 때문에 혈관 확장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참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중에서 흔히 파는 참기름은 대부분 고온에서 볶아 짜낸 것으로 영양소가 많이 파괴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맑은 노란빛을 띠는 저온 압착 생참기름을 사용해야 비타민과 리그난 같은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주의사항을 명심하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권고가 아니라 당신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 원칙을 지키면서 꾸준히 실천한다면 몸은 반드시 놀라운 변화로 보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술이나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바로 꾸준히 실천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성공하는 분들과 실패하는 분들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실패하는 분들은 늘 조급합니다. 원장님, 며칠이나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까? 일주일 먹어봤는데 달라진 게 없네요. 라며 금세 포기해버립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발기유도제가 불꽃처럼 잠깐 번쩍하는 효과일 뿐입니다. 성공하는 분들은 농부와 같습니다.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주며 잡초를 뽑아주면서 열매가 맺기를 기다립니다. 하루 이틀 싹이 안 나온다고 밭을 갈아엎지 않습니다. 땅속에서 뿌리가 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당신의 몸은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망가져 왔습니다. 수십 년간 쌓인 혈관 속 노폐물과 무너진 호르몬 체계가 며칠 만에 회복되기는 어렵습니다.
최소한 삼 주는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세포가 바뀌는 주기가 삼 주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변화는 석 달 뒤에 찾아옵니다. 이선우 선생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마늘과 참기름을 섭취하면서 매일 저녁 아내와 삼십 분씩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술과 담배도 끊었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것은 단순히 정력을 되찾는 게 아니라 제 남은 인생과 아내의 행복을 위한 마지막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꾸준히 실천했고 몇 주 만에 몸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아침에 잊고 지냈던 반응이 돌아왔고 부부관계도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감격에 겨워 말했습니다. 원장님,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내와의 관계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요즘 아내가 저를 보는 눈빛부터 달라졌습니다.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은 성기능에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전립선 기능도 좋아지고 밤에 잦은 소변으로 고생하던 분들도 효과를 봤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당뇨 수치가 개선되며 피부톤까지 맑아지는 등 전신 건강에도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혈관이 건강해지면 긍정적인 변화가 도미노처럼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인위적인 약물에 의존해 잠깐 불꽃처럼 타올랐다가 금세 사라질 것인지, 아니면 마늘과 참기름으로 뿌리를 회복해 은은하고 오래가는 장작불 같은 힘을 되찾을 것인지. 오늘 저녁, 부엌에서 단단한 마늘 한 통과 고소한 참기름 한 병을 꺼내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이 위대한 의식을 시작하십시오. 마늘을 다지고 참기름을 섞는 순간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시간이 아니라 무너진 건강과 자신감, 그리고 부부의 사랑을 되살리는 성스러운 순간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의 한 스푼이 내일 아침 수십 년 만의 기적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희망의 불씨가 되었다면 용기 있는 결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 후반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머릿속에는 두 가지 생각이 공존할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가능할까? 라는 의심과 혹시 나도 다시 젊음을 되찾을 수 있을까? 라는 희망입니다. 의심은 당연합니다. 수십 년 동안 쌓인 문제를 단 며칠 만에 해결한다고 하면 그것은 거짓말이겠지요. 하지만 희망 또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환자들이 그 길을 걸었고 그 결과를 저와 함께 확인했으니까요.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늘 강조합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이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한다는 것은 여러 국제학술지에 실린 연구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참기름의 불포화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혈관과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준다는 것도 수십 편의 논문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팀은 오십 대 이상 남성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매일 마늘과 참기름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혈압이 평균 십오 퍼센트 낮아졌고 남성 호르몬 수치는 평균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설문조사에서 아내와의 관계가 만족스럽다고 답한 비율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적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실행뿐입니다. 그러나 실행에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시작했다가는 중도에 포기하기 쉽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세 가지 원칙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루틴화 하십시오. 하루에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실천하면 습관이 됩니다. 아침 식사 후 부엌에서 마늘과 참기름을 섞어 물과 함께 삼키는 의식을 만들어 보십시오. 두세 번 반복하다 보면 몸이 스스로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됩니다. 둘째, 파트너와 함께 하십시오. 아내와 함께 건강식을 나누거나 저녁 산책을 하며 서로를 격려하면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셋째, 작은 변화를 기록하십시오. 매일 아침 기상 후 기분이나 몸의 변화를 간단히 메모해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눈에 보이면 동기부여가 배가 됩니다. 이 원칙을 지키며 꾸준히 이어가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사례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칠 세의 박정호 씨는 당뇨와 고혈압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발기 문제는 물론이고 밤마다 다섯 번 이상 화장실을 가야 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늘 피곤해 보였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도 힘겨워했습니다. 그런데 마늘과 참기름 비법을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그는 밤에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무엇보다 아내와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자신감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제야 다시 제가 남자라는 걸 느낍니다. 또 다른 예로 오십구 세의 최영민 씨는 사업 실패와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무너졌습니다. 술과 담배에 의존했고 결국 성기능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는 물론이고 가족과도 멀어졌습니다. 그는 마지막 희망이라는 마음으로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제가 마늘과 참기름 비법을 권유했을 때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세 달 뒤 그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체중이 줄고 얼굴에 혈색이 돌았으며 목소리에도 힘이 생겼습니다. 무엇보다도 다시 아내와 손을 잡고 산책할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드는 힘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시작하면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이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잠깐의 약효에 의존하며 부작용을 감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자연이 준 선물인 마늘과 참기름으로 뿌리부터 회복하시겠습니까? 이 선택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한 숟가락의 선택이 당신 인생의 후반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오늘 들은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열쇠입니다. 수십 년 동안 쌓인 혈관 속 노폐물, 고갈된 남성 호르몬, 잃어버린 자신감과 부부의 행복을 다시 되찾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부엌 안의 마늘과 참기름이 바로 그 길을 열어줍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서 같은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어떤 이는 수년간 고생하던 발기 문제를 해결했고, 어떤 이는 혈압과 당뇨 수치가 안정되었으며, 또 어떤 이는 잦은 소변과 불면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 그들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방법은 약이 아닙니다. 부작용에 의존하지 않고 당신 몸 자체의 회복력을 끌어내는 자연의 힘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아침에 불꽃처럼 타오르는 대신 장작불처럼 은은하게 오래 타오릅니다. 그 불길은 단단하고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며 스스로를 위로할 것입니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작은 결심을 하여 몸과 삶을 다시 세울 것입니까? 선택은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하늘과 땅만큼 다릅니다. 오늘 저녁 부엌에서 단단한 마늘 한 통을 꺼내어 다져보십시오. 그리고 맑은 노란빛에 저온 압착 참기름을 한 숟가락 더하십시오. 그 순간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잃어버린 젊음과 자신감, 아내와의 사랑을 다시 불러오는 의식입니다. 내일 아침, 당신은 오랜만에 몸이 달라졌음을 느낄 것입니다. 그 변화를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쌓이면 석 달 뒤, 당신의 몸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아침마다 다시 힘차게 일어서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아내의 눈빛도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이 길을 이미 걸어온 수많은 남성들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왜 진작 이 방법을 알지 못했을까? 내 인생의 후반전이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오늘의 작은 한 숟가락이 내일 당신의 삶을 바꾸는 거대한 기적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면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그 용기가 바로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저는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